안녕하세요. WON CHANG's 건강집밥의 원짱입니다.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의 가지 반찬, 가지 미소장 볶음, 茄子の味噌炒め 지금 시작합니다. 재료, 가지 약 450g, 피망 약 150g, 식용유 2큰술, 청주 100ml, 미림, 올리고당 또는 설탕, 미소장을 각각 2큰술씩 준비해주세요. 먼저 가지를 큼직하게 썰어줍니다. 다 썰었다면 가지를 약 5분간 물에 담가 놓아 쓴맛을 없애주세요. 이번엔 피망을 썰어줄 차례. 반으로 썬 피망을 적당한 크기로 채 썰어줍니다. 시간이 다 되었으니 가지를 꺼내줘야겠죠. 가지에 물기가 남아있으면 볶을 때 뜨거운 기름이 튀어서 위험하기 때문에 키친타올로 꼼꼼하게 물기를 닦아줬습니다. 이번에는 양념장을 만들어줄 건데요. 청주 100ml에 미림, 올리고당 또는 설탕을 각각 2큰술씩 넣고 미소장 2큰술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미니 거품기를 사용하면 미소장이 잘 풀어진답니다. 달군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른 후 가지를 넣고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가지의 표면이 익어서 살짝 부드러워졌다면 피망을 넣고 볶아줍니다. 피망이 숨이 죽기 시작했다면 불을 중약불로 줄인 상태에서 양념장을 넣어줍니다. 양념장이 골고루 스며들도록 뒤적여줍니다. 이처럼 양념장이 완전히 졸아들어 물기가 없어지면 완성! 이제 먹어볼 차례!
윤기가 좌르르 흐르네요. 가지를 씹을 때마다 미소 양념장의 고소한 감칠맛이 팡팡! 일본 가정의 단골 가지 반찬, 가지 미소장 볶음, 茄子の味噌炒め. 오늘은 간단하고 건강하게 집에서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WON CHANG's 건강집밥의 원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